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진동, LC 진동, LC 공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LC 공진은 어떤 의미냐면은 이게 R이 제로일 케이스예요. 자, R이 제로인 케이스는 R이 없는 상태에서는 얘가 제로라 하더라도 LC 공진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상적인 경우에는 L과 C에서 에너지가 왔다 갔다 영원히 얘네들이 제로로 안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는 둬야 돼요. VCT가 제로, ILT도 제로라고 둬야 됩니다. 왜? R이 제로면은 얘네들이 처음에 갖고 있던 에너지가 사라질 방법이 없어요. 이 전원이 없다 하더라도. 따라서 일단은 얘네들이 저장된 에너지가 없다고 보고 LC 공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루프 방식 한번 더 쓸게요. C equal T가 음의 영역에서 얘기니까요. 그러나 그러니까 제로에서의 값을 제로라고 뒀습니다. 그러면 T가 양의 영역에서는 10 equal 10의 dt분의 dilt 플러스 VCT가 되고 ILT는 0.1의 dt분의 dVCT가 됩니다. 그래서 대입을 하니까 대입을 하면은 dt 자승 d 자승의 VCT 플러스 VCT가 10이 돼요. 그래서 특수해는 역시 VCT가 10이 되고요. 일반해는 VCT가 exponential 함수는 없어지는 코사인과 사인만 남아요. 왜? D 자승 플러스 1 equal 제로니까 D가 플러스 마이너스 J1이거든요. 알파가 제로고 베타는 1인 그런 케이스예요. 따라서 VCT는 10 플러스 A의 코사인 T 플러스 B의 사인 T. 자, 초기치를 대입합니다. T 대신 제로 잡으면은 얘는 제로고, 얘가 제로고 얘가 1이니까 A가 A 플러스 10이 제로. 따라서 A는 마이너스 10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해도 제로가 돼야 되니까 미분하면 마이너스 A 코사인, 사인 T 플러스 B 코사인 T. T 대신에 제로를 잡으여도 제로가 돼야 되니까 B가 제로입니다. 따라서 VCT는 10 마이너스 10의 코사인 T.
T에 따라서 VCT를 그리면 여기가 10V가 있고 여기가 20V가 있으면은 제로로 오다가 VCT 코사인 사인이니까 이런 스타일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10에서 20V, 그러니까 0에서 20V까지 스윙을 해요. 이게 마이너스 10이 될 때가 20V죠. 그래서 VCT의 max는 20V, VCT의 minimum은 0V. 그래서 0V에서 20V 사이를 스윙하게 되는 거고, ILT를 구해보면 돼요. 이걸 0.1 dt분의 d VCT니까 얘를 미분하면 미분하면 없어지고 코사인 사인이니까 사인 t. 그래서 여기서 1 뭐 이런 스타일을 그립시다. 이게 전류로 봐서는 1이고요. 눈금이 전압으로 봐서는 25V다. 그러면은 여기가 파이죠. 제로 들어오는 거니까 이런 스타일. 여기가 2다. 이런 스타일로 된다. 그래서 전류는 플러스 마이너스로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전압은 0에서 20V까지 스윙하는 그런 파형이 됩니다. 자, 이 말은 전압이 10V 들어갔는데 C의 충전 전압을 보니까 0에서 20V까지 스윙을 합니다. 그러니까 10V를 갖다가 이으니까 20V가 되다. 따라서 LC를 잘 쓰면은 인가 전압보다 높은 전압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DC 증폭기로 사용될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아이디어인데, 이거는 뭐 좀 더 고차원적으로 고학년이 올라갔을 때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예요. 지금은 그냥 단지 10V를 이어서 나중에 나오는 전압이 20V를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그 20V를 쓴다면 10V에서 20V로 승압이 된 거죠. 그렇죠? 그렇게 승압 원리로서 동작이 된다. 자, 이것이 RLC 직렬회로의 강제응답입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는 에너지 관계는 이미 자연응답에서 다 설명을 했으니까 더 이상 설명하지 않고요. 파형만 그 다음에 자연응답에서 강제응답으로 변화되는 그런 모양을 쭉 발표봤습니다. 그렇죠?